바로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의 일 호로 사업 선정이 돼서 앞으로 엄청난 변신을 앞두고 있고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부동산 박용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세훈 시장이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정책들 중에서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정말 올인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세훈 서울 대개조 올인, 앞으로 서울은 이렇게 된다라는 내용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보도자료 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오세훈 시장님이 유럽이나 일본이나 미국을 자주 방문을 하시는데요. 가셔서 각 도시의 랜드마크를 보시고 벤치마킹을 해서 앞으로 서울도 이렇게 멋있는 국제 경쟁력을 가진 도시로서 만들다는 계획들을 가지고 어, 실행을 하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어, 사십 층 복합터미널로 바뀌는 곳 어딜까요? 바로 동서울 터미널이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의 일 호로 사업 선정이 돼서 앞으로 엄청난 변신을 앞두고 있고요. 또한 서울시 도시계획국이 도시공간본부로 격상이 돼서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를 앞으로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 정말 올인하고 있습니다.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 앞으로 십 년 동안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어, 오세훈 시장이 추구하는 서울 스카이라인은 삼십오 층 룰도 폐지가 됐죠. 아파트. 그래서 앞으로 초고층 랜드마크가 서울을 아름답게 꾸미는 변화가 이제부터 시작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신통기획과 함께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를 엄청나게 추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앞으로 서울은 어떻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세훈 시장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 스타트를 정말 이제 했고요. 두 번째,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는 어디에서 개발이 되는지 개별 사업장마다 그 주변 지역 부동산의 긍정적 효과가 퍼질 지역입니다. 지역적으로 들어왔지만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투자한 지역에 랜드마크가 들어온다고 했을 때는 지가 상승, 여러 가지 상업 업무 시설들에 따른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크게 나겠죠. 그래서 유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 중에 최고라고 했을 때 끝판왕은 어딘지 알아보고요. 거기에 따른 투자 전략까지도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오세훈 시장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 스타트란 일 호 지역, 바로 동서울 터미널입니다. 위치 다들 아시는 것처럼 강변역 이 호선과 붙어 있으면서 한강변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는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어, 동서울 터미널이 지금은 낙후가 돼 있지만 앞으로 복합시설로 개발이 확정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어, 허름했던 터미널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돛단배의 형상을 한 복합, 지하, 지상, 공중 공간까지 복합 공간으로 개발이 될 겁니다. 어떻게 개발이 되느냐? 지하로는 터미널이 들어가고요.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스타필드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상에 있던 이런 터미널 부지가 지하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강변북로에서 한강까지 이어지는 보행축까지도 만들 예정이면서 이 바로 부분이 바로 스타필드가 들어가는 지역이고, 이 위쪽으로는 이마트 본사와 상업 업무시설들이 들어오고 위쪽으로는 전망대가 들어옵니다. 한강 전망을 멋있게 할 수 있으면서 여기도 오피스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복합시설이 들어온다. 보시는 것처럼 이마트, 전망대, 업무시설이 돼 있고, 옥상 정원을 또 만들어서 위쪽 옥상 정원을 만들어서 공원과 한강 view를 볼 수 있게 하고요. 터미널 복합시설, 지하와 저층 터미널시설의 연계 개발, 또 프라임 오피스 이마트 본사가 입주하고요. 문화 복합 상업시설을 통한 그런 복합시설들이 개발이 되기 때문에 이 주변 지역들 광진구의 지가를 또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큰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의 일 호 프로젝트로서 앞으로 다양하고 큰 매머드급 사업들의 개발 속도가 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상담은 공이 칠사구 육삼공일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두 번째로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는 어디에서 추진될까요? 첫 번째, 용산 역세권 국제업무단지, 또 중구의 세운상가 부지의 복합개발, 또 최근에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죠. 성수 전략정비구역과 맞물려서 서울숲에 있는 이런 삼표 레미콘 부지의 개발, 또 잠실 종합경기장 마이센터에 대한 이미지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야구를 볼 때 실내에서 뭐 호텔까지도 연결을 해서 호텔 룸에서 경기까지 볼 수 있게 만들겠다. 또 한강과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켜서 종합경기장 마이센터와 데크를 덮어서 한강변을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 또 수서 역세권 개발 사업을 통해서 본 지역 또한 지상이나 지하로는 데크를 덮어서 철도가 다니고요. 지상실로는 상업 업무타운, 주거 복합시설로 개발하겠다라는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개발 사업들이 이제 하나 둘씩 실현이 되면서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매머드급 개발 계획에 접해 있는 지역의 부동산 시장의 가치는 앞으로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의 넘버원 끝판왕 뭘까요?
바로 용산 국제업무단지입니다. 용산 국제업무단지 개발과 용산 대개조 프로젝트가 완성이 됨으로 해서 정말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되고요. 오세훈 시장도 인터뷰를 통해서 많이 밝혔지만 용산을 단순한 상업 업무타운으로 개발하는 것이 아니고요. 교통의 중심, 국가상징 거리와 용산 민족공원, 국제업무단지를 아우르는 정말 서울을 대표하는, 그러니까 도쿄라든지 샹하이라든지 뉴욕과 버금갈 수 있는 국제도시의 중심으로서 용산을 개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올 하반기에 아마 최종 마스터 플랜이 발표가 되고 내년 말이나 내후년부터 본격적인 기반 공사가 시작되고 앞으로 칠, 팔 년 후에는 정말 우리가 해외 나가서만 볼 수 있었던 그런, 어, 멋있는 건축물들을 용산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용산이 이렇게 큰 변화, 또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의 끝판왕으로서 개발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지역, 투자할 수 있는 지역들이 다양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용산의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지역들은 여기 색칠한 것처럼 어, 재건축이나 재개발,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런 용산에서 최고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투자 방법과 지역을 저희와 함께 또 말씀을 나누시고 특강 시간에 또 직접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할 때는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의 그런 정책적인 수혜를 가장 크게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투자 포인트 세 가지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세훈 시장이 올인하고 있습니다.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가 터지는 지역을 주목하시고 투자의 방향을 잡으셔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가 터지는 지역들이 정말 입지적으로도 좋은 지역입니다. 중구에 있죠, 용산에 있죠, 또 성수동, 잠실, 그리고 수서에 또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입지, 최고의 입지에 매머드급 개발 계획들이 나오는 지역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 끝판왕 어디죠? 바로 용산 국제업무단지입니다. 다른 어느 지역보다 규모 면에서, 투자 금액 면에서 또 전체적인 지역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는 아마 용산 국제업무단지를 따라올 지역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런 상황에 맞춰서 현 시점 지금 용산 투자의 최고의 투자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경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혼란할 수 있겠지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용산은 앞으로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속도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고의 투자 타이밍과 함께 앞으로 용산의 국제업무단지, 서울 대개조, 용산 대개조 프로젝트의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들을 같이 공부하셔서 투자하실 때는 앞으로 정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고 서울시의 정책의 수혜를 가장 크게 얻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오세훈 시장이 정말 올인을 하고 있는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 일 호 동서울 터미널 계획 내용과 전체적인 개발 방향, 대개조 프로젝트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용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고요. 또 몸 건강하시고 하시는 잘 되시기를 바라시면서 특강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